안녕하세요. 나복할 TV 태양의 할머니입니다. 오늘은 일요일인데 날씨도 안 좋아요. 비도 조금 올 것 같고, 네, 조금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. 조금 전에 찍은 거는 이제 목련이었고, 요거는 알리움이에요. 이게 튤립이 지고 나면은 긴 꽃대 위에 보라색으로 피는 큰 주먹만한 방울처럼 그렇게 꽃이 피는데 굉장히 우아하고 이뻐요. 그렇게 하고, 이거 지난해 제가 가을에 심어놨는데 이제 이거는 무스크리. 무스크리는 신기하게도 꽃이 땅속에서부터 올라와요. 요거는 이제 보라색 색깔별로 있는데 제가 몇 년 전에 양재동에서 사다 심은 거거든요. 핑크색, 이거 진분홍 색깔별로 제가 다 심었는데 아직은 조금 일르네요. 이것도 다 피고 그럼 이 향도 난향처럼 진해요. 이렇게 했고, <laughs> 또 그래도 겨울에 추운데 땅속에서 이렇게 뚫고 나오느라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. 무스크리를 제가 색깔별로 다 심었거든요.
그리고 이쪽은 이제 겨울에 조금 관리가 안 돼가서 이게 수선화 지난 가을에 조금 늦게 옮겨 심었더니 지금 몸살을 아직 다 못 알았어요. 올해는 좀 그래도 내년에는 이쁘게 피워주겠죠? 그리고 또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작약이, 이거 작약이에요. 싹이 올라와요. 작약도 있고, 작약도 제가 저쪽에 쭉 이제 여러 포기 심었고, 여기는 이제 튤립, 우리 집 마당인데 이제 머지않아 곧 튤립이 색깔별로 피겠죠. 그리고 제가 요 튤립이 지고 나면은 또 이게 양귀비를 심었어요. 양귀비 피고, 그래 잠깐 4월, 5월 달은 마당에 나오면 항상 꽃이 피어 있죠. 이거는 산수유. <laughs> 산수유가 저쪽 전라도 구례 쪽에 가면은 정확하진 않은데 구례 쪽인가? 그쪽에서는 막 축제도 하고 한다는데, 이거는 제가 몇 년 전에 한 세 그루 사다 심었어요. 근데 이렇게 이쁘게 폈네요. 아, 너무 이쁘다. 봄이 되니까 식물들이 너도 나도 막 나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지난 가을에 김장 때 쓰고 남은 파가 안 좋은 것만 남겼었는데 이게 봄이 되니까 <laughs> 이렇게 파가 좋아졌어요. 그래서 요거 이제 조금 먹고, 이제 뒀다가 이제 또 씨를 해야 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놔뒀습니다.
냉이가 사이에 냉이가 많아가지고 안 뽑아줬더니 이렇게 지가 파밭인지 냉이밭인지 지금 구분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것들이 이게 머위예요. 여기는 또 이제 이게 저 우리 집 뒤쪽인데 제가 오래전에 머위하고 또 이렇게 감나무 밑으로 가면은 요거는 다 달래. 이거 다 달래랍니다. 오늘은 달래 간장에 콩나물밥을 하고 저 파를 넣고 된장찌개를 하고 그럴 겁니다. 이렇게 시골에는 이거는 이제 울릉도 취나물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조금 아직은 어려서 조금 더 있다 뜯어야 되거든요. 이게 울릉도 취나물입니다. 이거 뜯어서 또 달래밭이 여기가 쫙 다 있어요. <laughs> 달래는 조금 씨 뿌려 놓으면 이렇게 해마다 캐먹어도 이렇게 번지더라고요. 여기는 제가 이제 마늘, 지난 가을에 마늘 심은 거, 그래도 마늘이 이쁘게 잘랐네요. <laughs> 저도 심고, 그냥 시골이니까 저희 집 식구들, 가족들 먹을 거는 저는 자급자족 하는데 이렇게 막 가꾸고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거를 잘 못해요. 그냥 <laughs> 욕심내지 않고. 봄에는 아직 이 밭에 올해는 또 요것저것 다 심어서 먹거리 만들어야죠.
아침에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시골 밥상을 차렸습니다. 요거는 아까 제가 달래밭 보여드렸죠? 달래 캐가지고 들기름 넣은 달래간장. 또 요즘철에 먹을 수 있는 달래간장에 마른 김을 싸서 먹으면 맛있죠. 그렇게 하고 이제 요거는 아까 파, 쪽파는 단맛이 나거든요. 대파는 시원한 맛이 나고. 그래서 요거 아무것도 안 넣고 된장에, 저는 이제 장을 집에서 담그기 때문에 이 된장이 몇 년 묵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검은 빛이 나요. 그래야 이게 깊은 맛이 나거든요. 햇된장은 색깔은 노랗고 보기는 좋은데 깊은 맛은 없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쪽파로 된장 찌개를 했고, 또 콩나물 밥을 <laughs> 했습니다. 콩나물 이제 달래간장에다 콩나물 밥을 달래간장에다 비벼 먹으면은 요즘 맛있거든요. 요즘이 그런 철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<laughs> 제가 아침상을 차렸습니다. 요거는 이제 저는 집에서 세 식구 살아요. 어머니가 계시고 86세 이제 어머니가 계시고 또 저희 남친, 저 그렇게 살고 있는데, 지금은 제가 오늘은 일요일인데 조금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또 오늘 볼일을 좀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아침상 간단하게 <laughs> 차려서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오늘 또 시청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